2021년 2월 1일, 2월 첫째 날입니다. 월요일 아침 예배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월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이 2월 한 달도 하나님께 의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한 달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첫째 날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들 축복해 주시고, 예배드리는 성도들의 가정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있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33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가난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장 5절에서 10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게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다윗의 이제 기력이 쇠하고 이제 새로운 왕을 세워야 될 시기가 가까웠을 때 사실 이제 그때까지 누가 왕으로 세워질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아직 이스라엘 땅에는 아직까지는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서열상으로 장자가 먼저 왕이 돼야 된다거나 아니면 선왕이 지명한 아들이 왕이 된다거나 이런 원칙들이 아직 세워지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선 사건 가운데 그 다윗의 첫 번째 아들이었던 암논이 압살롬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둘째 아들은 사실 아비가일이 낳았던 둘째 아들이 있었지만 이 아들은 왕권과는 상관없는 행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아들이 압살롬이었는데 압살롬은 이제 요압에 의해서 반역돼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오늘 등장하고 있는 아도니야가 네 번째 왕입니다.
그러니까 순서상으로 보면 아도니야가 만약에 장자순으로 왕권을 계승한다고 했을 때는 아도니야가 왕이 돼야 마땅하겠지요. 그러나 아직 그 원칙이 정해지지 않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권을 계승할 수 있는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을 알고 먼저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선수를 칩니다. 그렇게 행동한 것이 첫 번째로는 바로 자기 주위에 군사를 이제 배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50명에 이르는 호위병 군사와 기병과 호위병을 세우고, 그 다음에는 정치적인 세력들을 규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압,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 그리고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과 모의를 했습니다. 요압도 사실은 굉장히 정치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로 순서상으로 아도니야가 왕권을 이어받을 아들이라고 판단을 한 것이고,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도 요압과 함께 뜻을 모아서 아도니야가 왕권을 계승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왕정 통치 국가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왕, 다스리는 나라 가운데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지는 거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 우선순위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이 누구인가? 그렇게 볼 때에 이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하는 어떤 기사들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왕을 세우는 데 있어서 선지자의 역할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선지자의 역할, 그러니까 그 역할을 선왕 때에는 사무엘이 감당했는데, 이제 다윗 말년에 이르러서는 나단 선지자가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 행보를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의 선지자로서의 그것을 계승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우리는 그의 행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단 선지자 역할이 중요하고, 나단 선지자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다윗과 그 다음에 왕을 계승할 왕을 세우는 데 있어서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정치적인 어떤 움직임에 의해서 아도니야는 이제 자기가 왕으로서 등극하기 위한 모든 준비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왕자들을 모으고 여러 정치적인 인물들을 모아서 이제 바로 소헬렛 바위 곁에서 잔치를 베풀고 왕자들을 모아놓고 그곳에서 공식적으로 자기가 왕권을 이어받을 왕자라는 것을 이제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근데 그 자리에는 나단 선지자와 특별히 굉장히 용맹스러웠던 브나야, 나중에 솔로몬의 군대 장관이 되는 브나야와 그 다음에 용사들, 그리고 솔로몬은 그 자리에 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미 나단 선지자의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선지자로서 바로 솔로몬이 어느 정도 왕을 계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움직임들이 있다는 것을 아도니야도 아마 눈치를 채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력들을 청하지 않고 먼저 선수를 쳐서 유력한 정치적 인물들을 모아놓고 거기서 자기가 왕으로서의 어떤 공포를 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이죠. 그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듣고 그 뜻대로 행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국으로 세워지는 데 있어서 그 모든 왕의 기름 부음을 역할을 했던 것이 사무엘 선지자인데, 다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순종한 것이에요. 사사로이 정치적인 목적이나 어떤 외모나 조건이나 이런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따라서 왕을 세웠던 것을 볼 때에 아도니야의 행보는 앞선 압살롬이라든가 암논이라든가 이런 왕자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심지어 이 제사장 아비아달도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면 그 모임 가운데 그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결국 그의 잘못으로 인해서 나중에 제사장으로서의 자리를 빼앗기게 되고 그가 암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요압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것은 정말 얼마나 중요합니까? 왕권을 계승할 왕을 뽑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고 그 역할을 선지자 나단이 했기 때문에 그 선지자 나단 선지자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아무리 자기가 왕권 서열 첫 번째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굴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왕국, 메시아 왕국의 왕을 세우는 그런 절차에 있어서 우선적인 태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바로 그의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의 왕을 세우는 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결정사항들이 있어서 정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선택을 맡기는 것이, 그리고 그 속에서 응답되어진 결과대로 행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는 우리들이 될 때 정말 실수하지 않고 잘못하지 않고 인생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는 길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의 왕을 계승하는 그 과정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은 아도니야의 어리석은 행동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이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상황이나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 알 수 있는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지혜를 주시고 정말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응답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또 분별해 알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2월 1일 첫 달, 새로운 달 첫날을 맞이하면서 우리 한 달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고 하나님께서 2월 달 한 달 동안에 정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코로나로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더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바로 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일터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몸이 불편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치유의 강산을 바라주셔서 회복 역사, 우리가 정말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연약한 성도들이 회복되고 건강을 되찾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놀라운 소식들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합심하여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중요한 결정을 할 시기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경험이나 상황을 속에서 우리가 사사를 결정하기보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 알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분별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올바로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2월 1일 새로운 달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한 달 동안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한 달 동안의 기쁜 소식, 좋은 소식들이 전해질 수 있는 한 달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정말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일터를 지켜주시고, 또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할 때 무릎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응답해 주셔서 새로운 능력을 얻게 하시고, 연약한 몸이 건강하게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성도들이 정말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 도우신 은혜, 역사하는 은혜, 회복의 은혜, 그런 놀라운 기쁜 소식들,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간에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위로 충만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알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7시 45분 예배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